십팔 일 오늘의 역사. 국내 이천십육 년 클로저스의 캐릭터 티나 클로저스의 성우였던 성우 김자연이 트위터에 메갈리아를 옹호하는 글을 올렸고, 이후 이 일은 대한민국의 서브컬처, 언론, 심지어는 정치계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걷잡을 수 없이 커짐. 이천십오 년 케이비오 올스타전에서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가 열려 롯데 자이언츠의 드림 올스타에서 강민호가 엠브이피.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 국방부는 연예병사 제도를 십육 년 만에 폐지. 이천십삼 년 검찰이 이재현 씨제이그룹 회장 탈세 횡령 혐의 구속 기소. 이천십삼 년 충청남도 태안군에서 해병대 캠프에 참가했던 공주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 학생들 다섯 명이 해상훈련을 하다가 급류에 휩쓸려 실종. 이후 실종자 다섯 명 전원이 시신으로 발견. 이천십삼 년 불법 포획되었던 남방 큰돌고래 두 마리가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구좌읍 김녕에서 방사되어 자연으로 돌아감. 이천십이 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실질적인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 대장에게 원수 칭호를 수여. 이천십이 년 걸그룹 크레용팝이 공식적으로 데뷔하였고 활동을 시작. 이천오 년 이민아 비엠오 캐나디언 오픈 우승. 이천사 년 열 개월에 걸쳐 이십여 명 살해한 묻지마 살인 장본인 유영철 씨 검거. 이천사 년 봉산 탈춤 보유자 윤옥 씨 사망. 이천사 년 서울신문 창간 백 주년. 이천삼 년 서울지검 정대철 민주당 대표의 굿모닝게이트 관련 뇌물수수 혐의로 사전구속영장 청구. 이천이 년 오천억 원 규모의 삼성 이건희 장학재단 설립 발표. 천구백구십육 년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 제백다섯 차 국제올림픽위원회 총회에서 신임 아이오씨 위원으로 임명. 천구백구십오 년 김대중 정계복귀 신당 창당 공식 선언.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지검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등과 관련 고소 고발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등에게 불기소 결정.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로 사망 사백십팔 명, 실종 이백사십육 명, 부상 사백팔 명. 단일 사고로는 건국 이래 최대 사고. 천구백구십사 년 박홍, 박홍, 서강대 총장, 주사파 관련 발언으로 사회에 큰 파문.
주사파의 배후에는 김정일이 있으며 김정일이 우루과이 라운드 비준 반대와 주한미군 기지 반납을 위한 서명을 지시했다고 주장하여 사회적 파문을 일으킨 뒤 정계, 학계, 언론계의 배후에도 북한의 지원과 지령을 받는 주사파가 암약하고 있다는 발언 등이 연일 언론에 오르내리면서 이후 신공안정국의 기류를 형성. 천구백구십사 년 예장 대신성장 교단 통합. 천구백구십사 년 주사파 발언 파동, 서강대 박홍 총장, 학생운동이 북한의 사주를 받고 있다고 주장. 천구백구십사 년 최종현 전경련 회장, 정치여건 성숙된 쌀 천만 디을 북한에 무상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밝힘. 천구백구십삼 년 삼십일 세의 권원익 박사, 육백 대 일의 영 맨체스터 대 교수 공채에서 한국인 최초로 최종 합격. 천구백구십삼 년 승동교회 제일 호 송균호, 고소정, 선교사 일본에 파송. 천구백구십이 년 국방부, 한국과 러시아 간의 기본관계조약이 체결되기에 앞서 북한 러시아 군사동맹조약의 폐기 촉구. 천구백구십이 년 학교법인 단국대학교, 김경욱, 삼십육 국민윤리, 조성순, 삼십육 국어, 전교조 해직교사 처음으로 복직시킴. 천구백구십일 년 한소정부, 케이에이엘 공공칠기 피격 여덟 주기 맞아 네벨스키 시 모네론섬 앞바다에서 위령제를 갖기로 합의. 천구백구십일 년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, 일본 정부의 사과 및 보상을 재촉구. 천구백구십 년 서울, 강원, 충북, 전북 지역의 돌풍과 번개를 동반한 집중호우로 여섯 명이 숨지고 스무 명이 부상. 천구백구십 년 한소 양국 제세 차 해운협의회를 열고 오는 시월부터 부산 보스트치니 항간 정기화물선 운항에 합의. 천구백구십 년 윤보선 전 대통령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 서울 안국동 자택에서 구십삼 세를 일기로 사망. 천구백구십 년 이수정 청와대 대변인, 고르바초프 소련 대통령은 각료급 파견 제의를 수락했다고 밝힘. 천구백팔십구 년 제이십일 차 한미연례안보협의회에 에스씨엠 워싱턴 주한 미군의 계속 주둔과 한국이 방위비 분담금 증액. 천구백팔십구 년 한미 군축 본격 논의 국민이 원하면 계속 주둔. 천구백팔십구 년 행정개혁위는 과학기술처의 기능과 조직을 축소하는 조정안 확정.
천구백팔십구 년 영화배우 강수연 제십육 회 모스크바 국제영화제에서 임권택 감독의 아재아재바라아재로 최우수 여우주연상 수상. 천구백팔십구 년 건설부 천구백칠십사 년 이후 동결되었던 건설업 신규 면허를 재발급할 방침 발표. 천구백팔십구 년 서울형사지법 전두환 전 대통령 경호실장 장세동 피고인에게 징역 시월 자격정지 일 년 선고. 천구백팔십팔 년 전주 우석대 십이억 받고 여든여섯 명 부정 입학시킨 사실 드러남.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형사지법 전경환 새마을비리 사건 첫 공판. 천구백팔십팔 년 한은 오월 말 현재 삼십 대 재벌의 은행 빚은 십구조 팔천억 원으로 금융기관 전체 여신의 이십이 점 오육 밝힘. 천구백팔십팔 년 제백사십삼 회 임시국회 개회. 천구백팔십칠 년 태풍 셀마로 전국에서 사망 아흔아홉 명, 실종 이백삼십육 명의 인명피해와 천이백사십삼억 원의 재산피해 발생. 천구백팔십육 년 북한 반핵세계 평화 위한 조선청년학생 집회. 천구백팔십오 년 동양화가 박생광 사망. 역사를 떠난 민족은 없다. 전통을 떠난 민족은 없다. 모든 민족예술은 그 민족 전통 위에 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이재형 국회의장, 남북국회회담 예비접촉 수석대표의 권정달 의원 임명, 평양 측의 통보. 천구백팔십오 년 대검찰청 삼민주화투쟁위원회 학생 쉰여섯 명 구속. 주동 십삼 번지명의 보안법 적용. 천구백팔십오 년 미국 무성, 북한의 소련으로부터 미그 이십삼 기 사십 물결표 사인 쉰 대의 제공 확인. 천구백팔십사 년 위장귀국 간첩 세 명 검거 이발사 가수 어부 등으로 가장. 천구백팔십사 년 서울시경 서울 회현동에서 남자 암달러 상인 살해 출국하려던 중국인 범인 두 명 중 한 명 체포. 천구백팔십삼 년 중국 여객기 서울 납치범 첫 공판 대시 서울형사지방법원 민간 항공기를 납치하여 한국으로 탈출한 중공인 여섯 명의 첫 공판. 천구백팔십이 년 독립운동가 조시원, 조시원, 서울에서 사망. 천구백팔십일 년 한인도 정부 교사 출판물 등 문화교 협정 서명. 천구백팔십일 년 부평도서관 개관, 조례 제천사백삼십일 호. 천구백팔십일 년 충남방직 대전공장의 큰 불.
천구백칠십팔 년 전 기상캐스터 한희경 출생. 천구백칠십팔 년 배우 주상욱, 주상욱, 서울에서 출생. 천구백칠십오 년 십자성 마을 복지공장 준공식. 천구백칠십사 년 북한군 고사포 회항 중인 케이에이엘기의 포격. 천구백칠십사 년 기독교 장로회 제네 차 대회 개최. 천구백칠십삼 년 로저스 미국 국무장관 한미 외무장관 회담 서울 후사회주의 국가 수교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 지지 언명. 천구백칠십이 년 한국 기드온 선교회 창립. 천구백칠십일 년 북한에 납치됐던 동성호 선원 열네 명 사십구 일 만에 귀환. 천구백칠십 년 경북 고령 금산제서 버스 추락. 스물네 명 사망, 마흔네 명 중경상. 천구백육십구 년 일 북한 왕래 불허. 천구백육십팔 년 한미경제위 이씨씨 신설협정 체결. 천구백육십팔 년 유엔 군사령부 국군의 작전권 대폭 이양. 천구백육십팔 년 문교부 서울시내 육 학년 전 입학 불허 방침 발표. 천구백육십칠 년 박춘우 유괴살인 사건 발생. 천구백육십오 년 송추의 무장간첩 침투. 천구백육십삼 년 한미경제위원회 이씨씨 신설협정 체결. 천구백육십삼 년 민주당 창당 총재 박순천. 천구백오십팔 년 초복. 천구백오십육 년 문교부 국립서울대학교 신설안 발표. 천구백오십육 년 한강수해. 한강 유역 백삼십육 개 부락 주민들에게 대피령. 천구백오십이 년 중석불, 중석불 사건 국회로 비화, 조사위원회 구성. 천구백오십이 년 대통령, 부통령 선거법 공포. 천구백사십구 년 쿠바, 대한민국 정식 승인. 천구백사십칠 년 여운형, 현직 경찰관 등에게 피살, 팔월 삼일 국민장. 천구백사십육 년 서울대학교 신설 국립서울종합대학 설립안 발표. 천구백삼십팔 년 애린 창간. 기독교계 잡지 정지강 목사가 설립 운영하던 사회사업 평양 애린원 출판부의 발행. 사회사업 월간지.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기독교연합회 결성. 천구백삼십 년 함남 서천 삼림조합을 반대코 군청 경찰서를 습격.
천구백이십구 년 평양역 기공. 천구백이십오 년 한강인도교 최고 수위 십이 점 이육 미터로 한강 범람, 철교 유실, 을축년 대홍수. 천구백십구 년 경성 남산서 일본인의 신궁 세움, 조선신사 준공. 천구백십오 년 센타아나 한인장로교회 설립 슬래시 대구남산교회 설립. 천구백십사 년 천인지제 발행. 저자 라이트. 역자 겸 발행자 브로크만 발행 저 기독교 청년회. 평생의 직업을 결정할 청년들을 위한 책으로 저술. 천구백십 년 항일우국지사 전해산 대구형무소에서 순국. 천구백칠 년 내각전원 고종의 양위를 강권 제세 차 어전회에 대쉬 고종 황태자에게 국사를 대리시킨다는 조칙 발표. 천구백칠 년 이인직 이완요윤내각의 친일지 대한신문 창간, 만세보 인수. 천구백칠 년 대한자강회 동호회 기독청년회원 등 이천여 명 대한문 앞에서 양위 반대 시위. 대한문, 지금의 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고종 양위 반대 시위. 이완용을 비롯한 친일파의 집에 불을 지름. 천구백오 년 법조인 박이순, 박이순 출생. 천구백사 년 영국인 이티 베셀을 발행인 일간신문 대한매일신보 창간, 현 서울신문. 천팔백칠십구 년 한사연 출생. 감리교 목사, 순교자. 천구백이십구 년 금성구역을 담임하여 주변 십여 교회를 담임하고 철원지방 감리사. 천팔백칠십삼 년 밀러 출생. 미북장로교 선교사. 한국명 미리두. 천구백일, 구, 십일 내한했다. 경신학교에서 교수활동. 천사백일 조선 태종 이 년 안성학장, 안성학창, 윤조와 전철랑, 절랑, 박전 등의 건의를 받아들여 신문고, 신문고를 설치. 천삼백팔십오 년 개경의 지진 발생. 천삼백오십칠 년 조선 두태 국왕 정종, 정총, 음력 칠월 일일 고려 동북면 화령군 함흥, 함흥, 귀주동 사저에서 출생. 육백육십 년 백제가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공격으로 멸망 마이너스 서른한 대 육백칠십팔 년 만에 망함. 육백사십오 년 고구려당 전쟁 중 당의 장수 이세적 안시성을 포위.
구글. 이천팔 년 크립톤 퓨처 미디어가 카가민의 린 렌 액트 일을 발매. 이천칠 년 터키 동부 마라트야, 멜랏에 있는 인쇄소에서 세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살해되었다. 한 명은 독일인 선교사이고 이 두 명은 이슬람을 믿다가 개신교로 개종한 형제. 이천칠 년 일본의 정치가 미야모토 겐지, 동경병원에서 사망. 이천 년 조세파 일로일로 피지 새 대통령 취임. 천구백구십일 년 스페인계 아메리카 국가 첫 정상회담 멕시코서 개최. 천구백팔십팔 년 이란, 유엔의 휴전 결의안 공식 수락. 천구백팔십육 년 침몰한 타이타닉호 수중 촬영에 성공. 천구백팔십사 년 캘리포니아주 산 이시드르의 한 맥도널드 식당에서 괴한의 무차별 난사로 스물한 명 사망. 천구백팔십삼 년 중미 사국 긴급 정상회담. 천구백팔십삼 년 일본 중의원 해산. 천구백팔십삼 년 중국기 납치범 첫 공판. 천구백팔십이 년 언어학자 로만 야콥슨 사망. 천구백팔십이 년 이디오피아 대 소말리아 침공으로 영토 분쟁 재현. 천구백팔십일 년 폴란드 공산당 동국원 최초의 직접 비밀투표서 카니아 제일 석이 당선. 천구백팔십일 년 중국 남부의 홍수 마이너스 사천 명 사망, 오만 명 부상, 이재민 오십만 명. 천구백팔십 년 이란 전 수상 바크티아르, 팔레스타인 게릴라에 의해 파리에서 피격. 천구백칠십칠 년 베트남, 유엔 가입. 천구백칠십육 년 제이십일 회 몬트리올 올림픽 개막. 루마니아 체조 요정 나디아 코마네치, 올림픽 체조 부문서 사상 최초로 십 점 만점 기록. 천구백육십구 년 미 체퍼비딕 스캔들, 에드워드 케네디 상원의원이 운전하던 승용차가 연못 추락사고. 동승한 메리 조 코페크양 사망으로 구설수. 천구백육십구 년 호지명 장기전 선언의 미 북폭 확대. 천구백육십팔 년 미국의 반도체 제조 기업 인텔이 캘리포니아주 마운틴 뷰에 설립. 천구백육십삼 년 미국 이자 형평세 아이이티 Interest Equalization Tax 금리 형평세 케네디 미국 대통령이 상하원에 제안서 제출. 천구백육십이 년 페루의 군부 쿠데타 발생, 프라도 대통령 체포. 천구백오십육 년 티토, 네루, 나세르 세자회담, 적극적 평화공존 제창. 이십 일 공동 코뮤니케에서 적극적 평화공존 제창.
천구백오십오 년 미국, 영국, 프랑스, 소련 내 개국, 제네바 회담 개시. 독일의 통일과 군비 축소 등 협의. 천구백오십 년 영국의 기업가, 버진그룹 회장 리처드 브랜슨, 리처드 브랜슨, 잉글랜드 런던 블랙히스에서 출생. 천구백사십구 년 쿠바, 대한민국 정식 승인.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 도조, 동조, 내각 총사퇴. 천구백사십이 년 독일군 소련군, 스탈린그라디서 공방전 개시. 천구백사십이 년 독일의 엔지니어들이 제트 엔진이 탑재된 메서 슈미트 미 이백육십이의 첫 시험 비행. 천구백사십 년 배우 제임스 브롤린 출생. 천구백사십 년 루스벨트 미 대통령 삼선 도전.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, 에스파냐, 내전 발발. 천구백삼십육 년 두 차 양광사변을 일으켰던 광동군벌 천지탕이 하야를 선언하고 영국령 홍콩으로 도주. 천구백이십오 년 히틀러 나의 투쟁 출간. 천구백이십일 년 미국 최초의 지구궤도를 돈 우주비행사 글렌 출생. 우주비행사 출신 상원의원 존 글렌 출생. 천구백십팔 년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 넬슨 만델라 출생. 천구백십사 년 여배우 해리어트 넬슨 출생. 천구백십삼 년 코미디언 레드 스켈턴 출생. 천구백육 년 극작가 클리포드 오데츠 출생. 천팔백구십오 년 불가리아 독재 정치가 스탐볼로프 사망. 천팔백팔십오 년 영국 청나라 아편협정 체결. 천팔백칠십이 년 멕시코의 대통령 천팔백육십일 칠십이 재임 후아레스 사망. 천팔백칠십이 년 영국에서 비밀 선거법이 제정. 천팔백칠십 년 바티칸 공회 교황 불가오류 교리 선언. 천팔백육십사 년 청국 태평천국의 난종식. 천팔백육십삼 년 미국 남북전쟁 박은혜 요새의 두 번째 전투. 천팔백육십일 년 미국 남북전쟁 일어남. 천팔백오십이 년 카루스 출생. 철학자 겸 비교종교학자. 서구 사람들에 의한 민족종교에 대한 지식과 인식에 적극적인 관심. 천팔백사십일 년 브라질 황제 페드로 이 세, 포르투갈어, 페이드로 투, 대관식 재위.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, 아편전쟁, Opium Wars, 음력 유월 육일, 영국이 함선 사 점 공공공 척으로 청을 공격하면서 아편전쟁이 시작.
천팔백이십구 년 매드 출생. 영국 국교회 교도. 그는 브라이트와 함께 성공회 기도서 라틴어 역본을 편집. 천팔백이십삼 년 하지 출생. 미국의 장로교 신학자. 찰스 하지의 아들. 신학자로서의 하지의 뛰어난 특성은 한 사상가. 천팔백십칠 년 영국의 작가 제인 오스틴 사망. 대표작 오만과 편견. 나는 사람들이 애교있게 행동하는 것이 못마땅하다. 사람들을 좋아하게 될 과정이 생략되기 때문이지. 투덜거리지 않는 사람은 동정을 받지 못한다. 천팔백십일 년 영국 소설가 윌리엄 데커리 출생. 천팔백사 년 로이스 출생. 성서학자. 천육백삼십오 년 영국의 과학자 로버트 훅 출생. 천오백오십이 년 신성로마 제국 황제 루돌프 이 세, 루달프 투, 오스트리아 빈에서 출생. 천삼백이십삼 년 토마스 아퀴나스 시성식. 토마스 아퀴나스가 로마 가톨릭 교회 성인으로 시성. 천이백구십 년 영국 왕 에드워드 일 세, 영어, 에드워드 아이, 모든 유대인을 추방하라는 칙령 발표. 천백이십삼 년 브루노 사망. 세니의 주교 천백팔십일 년 루시누스 삼 세는 브루노를 성인으로 추앙하였다. 육십사 년 로마 대화재. 육 일간 도시의 절반을 파괴. 비씨 삼백구십 년 로마와 골족 전쟁 알리아 전투.